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안전대학교 3분 강의에서 승하차 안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승하차 안전이 중요하죠. 그래서 대중교통 안전 중 승하차 안전 대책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답은 2번이죠. 승객이 대중교통 이용 시 우선적으로 앉을 수 있는 자리를 확보하는 것. 이것은 이제 차선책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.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. 승강장 및 버스 내부의 승객 안전 교육 포스터 및 안전 안내 문구를 게시하는 겁니다. 그래서 버스 안에서 사람들이 이 내용들을 읽어보고 위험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죠. 그래서 승하차 시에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이동하는 것. 또 요새는 손잡이를 놓고 핸드폰을 두 손으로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종종 보입니다. 그래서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할 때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그리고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것이 필요하고요. 또 승하차 시에는 핸드폰을 이용하지 말고 내리고 타는데 집중해서 해야 되겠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발을 잘못 밟아서 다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갑자기 급정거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하거든요. 이런 경우에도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승하차 시에는 안전에 최우선적으로 신경을 써서 움직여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내부에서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안전패드를 설치하는 것도 필요하죠. 왜냐하면 많은 물품들이 이제 플라스틱이라든지 쇠라든지 이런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데 이제 부닥쳤을 경우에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안전 패드들이 설치되어 있으면은 부상을 덜 당하게 되겠죠. 그래서 모든 날카로운 모서리가 없이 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설치해야 되겠습니다. 또 승객이 안전하게 승하차할 수 있도록 출입문과 승강장의 경고 문구를 설치하는 거죠. 최근에는 이제 노란색 또는 빨간색으로 경고하는 이제 시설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. 이러한 것들을 많이 신경 써서 붙이도록 우리가 안전신문고를 통해서 그런 게 제대로 안 돼 있는 차량들은 또 차량의 불편 신고에서 신고할 수 있도록 해서 장애인이라든지 또는 나이 든 사람, 어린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하는 것을 지원해 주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. 오늘은 교통안전 중에서 승하차 안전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